지수 방정식과 부등식에 관한 문제를 풀어볼게요. 요거는요, 이천십오 년 대수능 사 점짜리 문제고요. 요거는 이천십삼 년, 십사 년도 삼 점짜리 모의고사 문제들이에요. 자, 일 번 먼저 풀어볼게요. 보니까 밑이 오분의 일과 오네요. 공통점이 오 들어간 거죠. <laughs> 밑을 고쳐야죠. 오로 고칠 거예요, 쌤은. 왜냐면 그게 더 쉬우니까. 오로 고치면 이건 어떻게 돼요? 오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죠. 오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는 의미는요, 지수에 이렇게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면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다시 쓸게요. 마이너스 일을 이 전체에다 곱한다 생각하면 이 엑스 빼기 일이 되죠. 그래서 다음 부등호 갈게요. 이렇게 밑을 같게 고쳐준 다음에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밑이 오니까 a가 일보다 큰 꼴이죠. 증가함수 꼴이니까 바로 부등호 그대로 가요. 지수 부등호. 그러니까 이 엑스 빼기 x 더하기 사. 이걸 풀면 되는 거예요. 이항하면 x. 이게 답이네요. 하지만 뭐라고 했어요? 이걸 만족하는 모든 자연수 x의 합을 구하랬죠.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란 일, 이, 삼, 사, 오를 말하는 거죠. 이걸 모두 합하래요. 더하면 육, 육 더해서 육이 십에다 더하면 되세요. 답은 십오네요. 풀만하죠, 이거는? <laughs> 자, 이 번 볼게요. 칠십오 엑스제곱이 오분의 일이고 삼의 와이제곱이 이십오래요. 그럴 때 이 값을 구하래요. 이거는 지수와 상관이 있어요. 지수에 붙어있는 x, y 이 값들 중에 어떤 관계가 있겠죠. 그러면 머리를 좀 써야 돼요. 지수가 포함되지 않은 오하고 오분의 일하고 이십오를 보세요. 모두 오의 거듭제곱 꼴이에요. 이걸 다시 쓰면 뭐예요? 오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고 이거는요, 오의 제곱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걸로 고쳐줄 거예요. 다시 쓸게요. 칠십오는요, 칠십오의 엑스제곱이 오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면요, 이게 엑스일이 넘어갈 거예요. 어떻게요? 양쪽에 엑스분의 일 제곱을 해준다고 생각하세요. 어차피 같은 값이잖아요. 그럼 칠십오가 어떻게 돼요? 칠십오는 오의 마이너스 x분의 일 꼴이에요. 이것도 똑같아요. 이게 오의 제곱이니까 삼은요, 오의 제곱, 양변에 y분의 일 제곱을 해준다 치면 y분의 이예요. 자, 마이너스 x분의 오, y분의 이가 나왔죠. 그런데 문제를 보니까 x분의 일에 마이너스가 없잖아요. 하이, 다시 한번 고쳐줘야죠. 뭐 마이너스 없다니까 다시 칠십오분의 일이 오의 x분의 일 꼴인 걸로 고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하고 이걸 이용해서 이걸 푸는 거예요. 지수가 이 모양이 되려면 둘을 곱하면 될 것 같아요. 오의 x분의 일과 오의 y분의 일을 곱하면 칠십오분의 일과 삼을 곱한 꼴이니까 이십오, 오의 제곱이죠. 자, 이거는 곱하면 지수 법칙에 의해서 어떻게 돼요? 지수끼리 더하는 거죠. 오의 우리가 바라는 건 뭐예요? 바로 요 값이죠. 아, 지수 이네요. 값은 바로 아, 쏘리. 이거 곱하면 이십오분의 일이죠. 그 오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에요. 쏘리, 쏘리. 그러니까 이 값은 몇이에요? 마이너스 이죠. 이렇게. 이 답은 아까 십오였네요. 이번에 이 문제 한번 풀어봐요. 부등식이죠. 부등식 푸는 건 별거 어렵지 않아요. 이의 엑스제곱이죠. 이걸 가운데 그냥 두는 거예요. 뭐 이렇게 해서 어디부터? 사분의 일보다 일이 더 크니까 사분의 일이 왼쪽이고요. 이로 가는 거예요. 자, 지수 x를, x가 지수니까 이것도 다 지수꼴로 고쳐줘야 돼요. 이거는 이 제곱 x. 등가함수니까 부등호 그대로 가죠. 답은 뭐예요? 그냥 여기 있는 게 이 답이에요. x는 마이너스 이. 그런데 잠깐 문제가 뭐래요? 정수 x개의 개수라고 했죠. 정수 x의 개수 이 안에 들어있는 이걸 만족하는 정수 뭐 있어요? 마이너스 일 한 개네요. 한 개. 답은 한 개네요. 한 개. 이천십삼 년, 십사 년 모의고사 기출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이건 사 점짜리고요. 이런 건 삼 점짜리예요. 자, 일 번 문제 볼게요. 사의 세제곱근 중에서 실수가 A래요. 사의 세제곱근은 어떻게 표현하죠? 이렇게 이렇게 표시하죠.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렇게 문제를 보니까 이분의 일이잖아요. 이분의 일. 아, 이에 관해서 고치면 밑을 같게 고치면 어떻게 문제를 풀겠죠. 이것이 A라고 했으니까 A를 밑을 이로 해서 고치면 이게 뭐예요? 사의 삼분의 일 제곱이죠. 이 제곱에 삼분의 일 제곱이니까 이의 삼분의 이렇게 고칠 수 있어요. 그럼 이 문제는 어떻게 고칠까요? 이로 고치면 문제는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지수를 다 마이너스 일 곱하죠. 이거예요. 그럼 이거랑 이거랑 지금 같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밑이 같을 때 위 지수가 같다고 했죠. 그래서 위 지수가 같다고 놓고 풀면 돼요. 자, 빼기 x, 빼기 일이 삼분의 이랑 같으니까 마이너스 x는 이항하니까 몇이에요? 삼분의 오죠. 자, 답이 뭐예요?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오네요. 이게 답이죠? 이 문제의 답은 이거예요. 자, 이번엔 두 번째 문제. 이 삼의 x 플러스 이 제곱 빼기 일, 삼의 x 빼기 p제곱 빼기 일이 부등식 이렇게 푸는 거예요. 자, 이걸 각각 영되게 하는 값이 몇이죠? 이게 일 되려면 x가 마이너스 이고 이게 일 되려면 x가 p죠. 그래서 가운데 음, x, 삼의 x제곱 가운데 왼쪽 오른쪽 이렇게 등호 있죠? 둬야 되는데 뭘 먼저 두 왼쪽에 둬야 될지 한번 생각해 봐야겠어요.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은 구분의 일이잖아요. 구분의 일이고 여기는 문제에서 자연수 p라고 했어요. 그래도 p가 크겠죠. 이쪽에 삼의 p제곱이 오른쪽으로 들어가고요. 여기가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어요. 그죠? 그랬을 때 위치 지금 일보다 큰 경우니까 부등호 그대로 따라가죠. 마이너스 일, 그래서 이렇게 P가 돼요. 그런데 이게 답이냐? 그렇지 않아요. 이걸 만족하는 모든 정수의 개수가 이십 개래요. 그럼 이 사이에 있는 정수는 몇이죠? 마이너스 이부터 따지면 마이너스 영부터 따지고 일부터 차례대로 쓰다 보면 P까지 갈 거예요. 그렇죠? 이 모든 개수가 이십 개 됐어요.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P개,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세 개죠. 아, P 더하기 삼이 바로 이십이니까 P 더하기 삼이 이십이란 뜻이니까 P는 몇이겠어요? 십칠이죠. 아, 자연수 P의 값이 바로 십칠이에요. 이게 정답이에요. 이번 문제는요. 삼의 A 빼기 일의 제곱. 그게 이고 육이 이의 B제곱이 오예요. 정말 머리가 아프게 생겼죠? <laughs> 이건 뭐를 공통으로 둬야 되나요? 아, 할 수 없네요. 천천히 시작을 해야 되겠어요. 이 삼을 보니까 삼의 A제곱이 양변에 마이너스 일, 이쪽으로 곱해주면 여기 마이너스 일이 오면 뭐예요? 곱하기 삼분의 일이죠? 양변에 삼분의 일을 곱하면 이쪽에 육이 되겠죠. 이렇게. 아, 육이 여기 있네요. 여기다 한번 또 끼워 넣어봐요. 육 대신에 이걸 한번 넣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삼의 이에이비인데 이 값이 몇이래요? 이게 푼지 오래네요. 참, 옷값이 참 신기하게 써있죠. 아, 문제를 보니까 또 이게 들어가 있네요. 뭐 대신에 이걸 한번 끼워 넣어볼게요. 삼의 이에이비 전체 에이비분의 일. 지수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몽땅 곱하는 거죠. 그래서 밖으로 나오면 이렇게 지워지고 삼의 이죠. 구네요. 이 값은 바로 구였어요.